나는 솔직히 여기 로웨인 8하고 여기 로웨인 9 여기 있는 사람들의 그 똘끼 연합 그 뭐라 그러죠 형들? 잔바리 형들이라고 할게요. 잔바리 형들. 이 형들이 이전을 안 할 거라 생각해요. 나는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 왜냐면 그냥 똘끼 형 따라서 놀러 왔거나 쌀먹하러 왔거나 그냥 계정 버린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 나는 지금. 그러면 여기에 인원이 없어진다 생각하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반타작, 그냥 반이라고 생각하게 50%. 유리한 인원의 고점을 여기는 그냥 버린다 치면, 근데 옮기더라도 저 인원들이 전부 다 분산을 치더라도 결국에는 어깨 싸움이 지금 이쪽이 유리한 거잖아. 똘끼 형이 이전비 다 챙겨준다고? 이전비를 다 챙겨주더라도 저기에 300명이라며. 그러면 예를 들어 600인데 여기에 1000, 3000씩이잖아. 180만 다야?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옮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못 하겠는 게, 아무리 뿌락지를 심어놓고 아무리 했더라도 결국에는 이 사람들이 몇백 명은 몇 명, 몇 명은 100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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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명 단위로 움직여야 되는데, 결국에는 거기에 메인들이 똘끼형이 없다 생각하면 과연 이 사람들이 뭉칠까라는 것도 조금 미지수일 것 같은데. 분배금으로 충분하다고요? 이거 가능할까? 이거 모르겠다. 팔섭이 너무 세서 어깨급들은 넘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어깨급 아닌 사람들은 굳이 안 넘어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깨라는 기준은 6만? 이 사람들은 안 넘어갈 것 같아. 이하는 6만 이상은 가겠지. 그래, 내복단이라고 칭하는 게 맞겠다. 내복단들이 은근히 많잖아요. 은근히 아니라 거의 한 60% 이상은 맞다고 봐. 그러면 결국에는 저기서 쌀먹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옮기진 않을 거야. 차라리 거기다가 캐릭터를 만들었으면 만들었지. 그러면 그냥 딱 내가 봤을 때는 절반을 감안하면 보겠네. 여기 있는 사람들의 절반, 여기 있는 사람들의 절반, 딱 절반. 그러면 그냥 로웨인이랑 로웨인 8, 9 반대로 여기를 침공을 한다? 똘배 캐릭터나 메인들이 빠질 수도 있어. 왜냐면 적 연합이 먹고 있는 서버들이 있잖아요. 여기 로웨인 1번 먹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상태란 말이야. 그 다음에 나머지는 여기랑 여기는 우리 거고, 여기도 우리고, 여기도 우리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거의 뭐 100대 0 서버라고 보면 되니까. 결국에는 뭐 예를 들어 여기에 있는 8서버에 있는 인원들이랑 9서버에 있는 인원들이 먼저 여기를 침공을 해서 우리 연합 사람들이 침공을 해. 가면 결국엔 여기는 따라올 수밖에 없단 말이지. 결국엔 여기도 침공할 거예요. 도와주러, 지원하러. 근데 여기서 메인들이 빠지고 메인들만 갈 거라. 그리고 여기 잔바리들 남아있을 때 다른 서버에 있는 애들이 여기 침공해서 여기 먹을 수도 있는데 인원이 존나 많으니까 이게 먼저 이전권을 쓰는 게 오히려 더 이득인 걸 수도 있고, 근데 이전권을 남발을 했다가 좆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도 있고. 침공을 할 거냐, 로웨인 10서버에 있는 우리 연합들이 이런 데를 가서 침공을 해서 가져오는 게 사실상 가장 베스트긴 하거든. 그리고 이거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불리해요. 이 이전이라는 거는 무조건 형들 알죠? 사람 많으면 불리해. 사람 많으면. 이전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예. 왜냐하면 틀딱 형들이 존나 많거든요. 미안한 얘기입니다. 그 저 형들이 이전을 잘 못 찍는 경우가 존나 많아요. 그래서 요런 변수도 생각해야 돼. 그래서 저 형들을 교육을 얼마나 잘 하느냐. 근데 이 마감이라는 것도 되게 애매한 게, 로웨이 1에서 우리가 찍었어. 전체를 가. 그냥 우리가 이제 먹고 있는 서버 말고 안 먹고 있는 서버 9서버가 안전하게 로웨인 2로 합쳐. 그래서 여기는 그냥 이전 끝났어. 그러면 여기 있는 적 연합이 빠져나갈 거 아니에요. 뭐 이쪽 이런 데로 이렇게 될 수도 있지. 근데 결국에는 빠져나간 큼만 이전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막 그 수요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긴 해. 이거 방송 키고 이전해야 되겠네. 잘하면. 형 짐 쌀 때 나도 싸고 싶은데 몇 서버인지 알려달라고. 나한테 카톡 보내놔라. 근데 일단 우리는 대장이 예를 들어 이게 뿌락지라는 게 존나 무섭잖아. 이 뿌락지를 안 당하려면 단톡을 만들어서 이 단톡방에다가 1서버는 어디로 가세요? 뭐 3서버는 어디로 가세요? 5서버는 어디로 가세요? 이렇게 공유를 하면 안 돼. 이 대장이란 사람이 1서버, 2서버, 5서버, 뭐 6서버, 9서버 한테만 그냥 따로따로 공지해줘야 돼. 그래서 여기 수장들이 아예 하위 혈원들한테 따로따로 이렇게 해야 뿌락지가 안 통해요. 대신에 요게 이제 뭐 한 10시 반쯤 해야겠지. 근데 요거 하기 전에 선점 전략을 먼저 쓰든가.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보는 관점이 다 달라요, 여러분들. 똘끼 형은 지금 뭘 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방송에서 내가 얘기를 들었을 때는 월드를 보고 있으시대. 이미 월드도 이미 먹었다고 생각하고 계시더라고. 월드를 봤을 때 얘는 이번 농번기를 갖는 거지. 8서버, 9서버, 뭐 7, 10서버 이렇게 해서 여기 농번기를 가져서 월드를 준비할 수도 있어요. 반대로 여기 연합이. 왜냐면 이미 먹었다 생각하고 계시거든. 그냥 방송으로만 봤을 때. 근데 물론 똘끼 형이 모든 걸 다 결정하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그냥 나의 주관적인 시점이에요. 그러면은 농사를 지으실 수도 있다, 이런 판단이 서진다 이거지. 그렇게 되면은 이제 10월 달에 품호가 연장이 돼야 될 텐데, 뭐 안 돼도 하실 거라 생각하고 있지만 이게 또 변수여서 그렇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 똘끼 형이 나를 쫓아온다 그랬다고? 왜? <laughs> 아니 왜 나야 하필이면? 에? 똘끼 형님 확실한가요? 그럼 딱 정해드릴게요 형님. 자 형님 저 5서버 가겠습니다. 5서버 갈 테니까 따라오세요. 창푸트럭 캐릭터 5서버 갈게요. 형님 따라오는 순간 다른 서버에다가 캐릭터 사서 그걸로 방송하겠습니다. 아니 따라오세요. 아니 들어와! 들어오라고! 아니 딴 서버 캐릭터 사면 되지. 거적대기 캐릭터 사갖고 그걸로 <laughs> 방송하면 되지. 뭔 상관이야. 아니 들어오면 되지. 아니 뭐 다른 거 거절대기 하나 사서 하면 되지. 창푸트럭 던지면 돼. <laughs> 오히려 좋아. 어? 그러면 하나 전략을 더 짤 수 있는 거네. 내가 가는 서버 방송 키고 내가 서버를 찍어. 그러면 나 따라서 나 때리려고 오는 진짜 뭐 여기 똘끼형 연합들이 있을 거 아니야. 내 캐릭터 버려. 내 캐릭터 버리자. 뭐 육섭 이런 데다가 그냥 폐기시켜버리자 형들아. 그러면 뭐 똘끼 연합에서 나 때리고 싶어하는 진짜 뭐 연병할 사람들이 뭐 한 50명 올 거 아니에요. 그럼 50명을 창푸트럭 하나로 막은 거야. 그럼 개이득이지. 아니 나야 따라와 주신다면 내가 똘백 캐릭터 맡아주면 되지. 나는 충분히 그렇게 할 새끼예요. 왜냐하면 여태까지 그렇게 많이들 해왔고, 예, 그렇게 많이 헤쳐먹었기 때문에 뭐 나는 그렇게 하면 오히려 좋지. 똘끼형 캐릭터가 몇 개냐고요? 아니 똘끼형 캐릭터가 몇 개든 간에 똘끼형 없는 서버에서 캐릭터를 사갖고 게임하면 돼. <laughs> 뭔 상관이야 그게. 그 1서부터 10서까지 준비를 다 한다고? 어떻게 준비할 건데? 전혀 저런 전략에 나는 뭐 크게 타격 입지 않습니다. 예. 똘끼 형이 저 따라오신다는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왜 따라오시는 건데? 내가? 내가 멘탈이 약하다고? 나 멘탈 약하다는 소리는 또 처음 들어보노. 멘탈 약하다는 거 지금 프레임 씌우신 거 아니야? 근데 나한테는 일단은 그게 안 통해요. 왜냐하면 프레임을 씌운 다음에 팬덤들이 와서 공격을 하거든. 그러면 그 프레임이 그 본연의 색깔이 되는데 일단 나는 그런 거 안 통해야 하는 스타일이어서 일단 나는 저거 안 됨. 아, 왜 다른 애들이 멘탈이 약해서? 아 그래요? 이유 말했잖아. 형 귀순이 나를 귀순을 시키는 게 목적이시라고요? 근데 귀순을 할 수가 없어요. 신컷. <laughs> 이거 <laughs> 3 1배. 이것 때문에 일단 귀순은 힘들다고 보는 게 맞아. 요 사건 때문에 일단은 거의 예, 저거예요. 안 돼, 안 돼. 불가능하다고 봐.